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양의 정수 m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먼저 이제 3600을 좌변으로 이항해가지고 m제곱 마이너스 3600은 p의 n제곱, 인수분해가 되죠, 그쵸? m-60하고 m 플러스 60, 얘가 어떤 소수의 거듭제곱 꼴이다, 뭐 이렇게 되는데, 여기서 m-60을 뭐 p의 a제곱, m 플러스 60을 이제 p의 b제곱 뭐 이렇게 된다고 해봅시다. 당연히 a보다 b가 더 클 거고요, 그쵸? 빼기 60 한 거보다 플러스 60 한 게 당연히 더 크죠? 그러면 p의 a제곱이 p의 b제곱을 나눌 수가 있잖아요. 지금 지수가 b가 더 크니까. 그래서 m-60이 m 플러스 60을 이제 나눌 수 있는 상황이고, 그러면은 m-60에 그 약배수 표현하는 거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, 여기서 m 빼기 60을 빼더라도 여전히 m-60으로 나와 떨어지는 상황이고, 그러면은 120이 m-60으로 나눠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론은 m-60이 120의 약수이면서 그 1 또는 어떤 소수의 거듭제곱 꼴이다. 거듭제곱 꼴. 120을 소인수 분해를 하겠죠. 예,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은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거라서 숫자를 최대한 크게 뽑아낼 수 있는 게 8이죠. 8. m-60이 8일 때 요거일 때 최대가 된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확인을 해봅시다. 진짜 잘 되는지. M 값이 68일 때인 거죠. 그죠? M 값이 68 이렇게 되면은 m-60하고 m 플러스 60을 계산했을 때 얘가 이제 8 곱하기 128 이거라서 2의 10제곱, 소수의 거듭제곱으로 잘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그쵸?